김의중 사장님을 힘찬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Spirit of Mannatech, the spirit of the people, the spirit of Mannatech. Yeah, yeah, yeah. Mannatech.
자, 먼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나테크 사업하고 있는 김의중.
네, 김승연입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렸는데요.
네, 늘 부러워만 했던 이 자리, 2025년 올해를 빛낸 얼굴들에 저희가 초대됐다는 거가 되게 감회가 새롭고 또 감격스럽고요. 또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좀 긴장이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나올 때 박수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실망했습니다. 박수 좀 크게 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끝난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두 분 사업 시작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가 2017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나이가 36이었더라고요. 네, 지금 9년 차 돼서 이제 44입니다. 네.
벌써 9년이나 되셨네요. 그러면은 36에 9을 더하면 45인 거예요?
44인데?
44이에요?
네.
저는 30대로 늘 봐가지고 40대가 되었다라는 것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김의중 사장님도 동갑이에요? 두 분은?
저는 83년생 42살입니다. 제가 어립니다.
연하였어요?
아니, 한 살 차인데? 왜 44이, 43?
어쨌든 40대 중반으로 생각. 저는 연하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 나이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가지고 몇 살이냐고 몇 살이냐고 이렇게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연하였었네요. 그렇구나. 젊은 나이에 네트워크 비즈니스 사업을 시작을 하셨는데 매나테크 사업을 이 젊은 나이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한 순간이 있었을 텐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매나테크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요. 저는 이제 매나테크를 만나기 전에는 의류 디자이너로 한 10년 정도 근무를 했었는데, 사실 저에게는 그 디자이너라는 직업도 꿈꾸던 직업이었어요. 그래서 아, 되게 내가 디자이너로 이제 드디어 이제 직업으로 일을 하는구나라고 해서 기대를 가지고 이제 직장 생활로 이제 디자이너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현실은 그렇게 꿈꾸던 그런 모습이 아니더라고요. 되게 현실에 되게 어려움을 많이 느꼈고 직장 생활에 대한 한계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면서 제가 한 10년 차쯤 이제 될 때쯤에 정말 월급 생활로는 도저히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없구나를 제가 점점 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회의감도 있었고 한계도 느꼈고, 그러면서 지금의 남편을 또 이제 만나게 됐는데 시어머니가 또 이 다단계 사업을 좀 이상한 걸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때 당시 저의 시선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상한 일을 하고 계시네 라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살고 계신가를 계속 이제 보게 됐는데 그 삶이 되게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되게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제가 늘 고민하고 있었던 어떤 노후에 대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 되게 좋은 모습으로 비춰졌거든요. 여유 있고 또 되게 건강하시고 재정적으로도 또 이제 많은 사람들 안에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아, 저렇게 나는 월급 생활로 꿈꾸던 이런 원하는 삶을 살 수 없었지만 또 어머니는 그렇게 좀 제가 보기에는 이상해 보였던 어떤 직업을 가지고 꿈꾸던 원하는 삶을 살고 계시는구나라는 다른 점을 되게 많이 발견을 했었고, 그러면서 점점 마음의 문이 열리고 호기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 사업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남편과 또 자연스럽게 또 사업을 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김의중 사장님은 어떤 계기가 매나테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clears throat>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께서 이 매나테크를 만난 과정과 그다음에 이제 사업을 진행하시는 과정을 옆에서 많이 이제 보고 듣고 이제 그리고 그때도 그 매나테크의 이제 스폰서 사장님들을 그때 만나면서 특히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이명진, 배주원 사장님 보면서 꿈을 이제 많이 키웠었고, 그리고 이제 매나테크로 시작을 해서 매나테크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강하게 이제 젊었을 때부터 가졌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결혼도 사실 매나테크 잘하는 여자를 만나서 <laughs> 결혼을 하려고 <laughs> 엄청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때 그거를 제가 포기를 하고 만난 사람이 여기 이제 김승연 사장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매나테크가 시작이고 매나테크가 끝이었기 때문에 젊었을 때부터 매나테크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네.
김의중 사장님이 저하고 처음 만난 지가 근 20년 가까이 되어 오거든요. 물론 사업은 시작한 지가 이제 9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정말 젊었을 때 봤을 때 지금도 잘생겼지만 본인이 잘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이쁜 여자들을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쁜 여자만 모이면 눈이 돌아가가지고 막 쫓아다닐 정도로 그랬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매나테크의 가치를 보고 이쁜 여자보다는 죄송합니다. 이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런 오해는 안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잘하려고 하는, 사업을 잘하는 여자를 골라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에 교회를 나가셔가지고 교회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나가서 두 분이 교회에서 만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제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은 정말로 와이프를 저만큼이나 잘 만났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인연이 되어서 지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젊은 나이에 매나테크 사업을 하다 보면 힘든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두 분께서는 젊은 나이에 비즈니스 하면서 힘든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는 젊기 때문에 좀 이제 재밌는, 아니, 힘든 것, 이제 들으시면 이제 힘든 건지 재밌는 건지 한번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이제 보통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후원을 이제 커피숍에서 많이 갔잖아요. 근데 젊어서 그런지 이제 시킬 때, 주문할 때는 이제 스폰서니까 제가 보통 내잖아요. 보통 내고 제가 나이도 젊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젊으니까 이제 픽업 받아오는 것도 제가 보통 받거든요. 근데 같이 계시는 저기 파트너 사장님들은 제가 젊으니까 돈도 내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갖고 오기도 하니까 너무 그게 당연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좋은 거죠. 그래서 제가 스폰서는 젊고 전 이렇게 커피숍 무슨 얘기하는지 하여튼 이게 재밌는 걸로 <laughs> 했었는데 왜 안 웃으시죠?
<laughs> 무슨 내용인지를 몰라가지고 웃을 수가 없어요 지금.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젊으니까 제가 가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렇죠. 젊은 스폰서여서 제가 갖고 오니까 좋아서 스폰서 사장님들은 젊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얘기 아니.
네, 제가 수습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laughs> 저는 이제 젊은 나이, 그러니까 36, 7쯤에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때 그렇게 막 젊지도 않지만 또 나이가 이렇게 좀 많지도 않은 어떻게 보면 이 사업을 하기엔 좀 젊은 나이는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직장 생활 한 10년 정도 하고 사회생활 어느 정도 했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이 사업을 했는데 막상 여기에 와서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사회 경험도 되게 부족했고 특히 사람 경험이 되게 부족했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저희 사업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서 관계 맺고 뭐 이렇게 하는 사업이잖아요. 친해지는 사업인데 이제 그게 되게 많이 부족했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이해, 어떤 배려, 또 베풀고 먼저 다가가서 관계를 맺고, 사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그 개인주의가 조금 생기게 되거든요. 뭐 딱히 이렇게 내가 잘 해야 될 필요는 없고 그냥 내 할 일만 잘하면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또 유독 더 <laughs> 그런 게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사람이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사람과 같이 어우러져서 섬기려고 하니까 그게 되게 많이 어려웠고, 그래서 한때는 내가 좀 어느 정도 40대, 50대가 돼서 이 사업을 시작했으면 좀 그런 부분에서 좀 편하게 내가 조금 시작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그리고 또 고객이나 이제 파트너분들 이제 만나면 보통 저희보다는 나이가 조금 더 항상 있으셨어요. 그러면 이제 본인들의 경험이 삶의 경험이 더 많다 보니까 저희를 조금 이제 얕보는 이제 그런 것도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말로는 하지 않으셔도. 그래서 좀 너희는 조금 어리고 하니까 경험이 부족해라는 어떤 그런 전제 조건을 까시고 이제 가르치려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고, 이제 그걸 통해서 많이 이제 배우기도 했는데 어떠한 그런 부분 때문에 아, 이런 거를 내가 스폰서로서 어떻게 극복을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냥 조금 더 낮은 자세로 그냥 젊으니까 좀 더 섬기고 낮은 자세로 이제 가는 그런 <laughs> 컨셉으로 이제 계속 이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아주 현명한 방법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사회적인 경험이 아직까지 부족했다라고 하시니까 우리가 이제 명단 작성을 한번 해보자라고 했을 때 많은 명단이 안 적혔을 텐데 그 많지 않은 명단으로 비즈니스를 전개를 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애로점은 없었었는지.
네, 저는 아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제가 결혼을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네. 저는 그 명단이 젊었을 때 실제로 진짜 없었던 게 아니고 그 어머님께서도 사업을 하셨었기 때문에 뭐 가족이라든가 친인척들은 어머님을 통해서 이제 다 시작을 하셨거나 제품을 드셨던 분들이고, 저는 이제 친구들, 주위의 친구들한테 이제 많이 전했었는데 하나도 이제 전달을 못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 친구가 없습니다. 제가 <laughs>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사업을 본격적으로 이제 와이프랑 그 와이프가 임신하면서 맨 땅에 헤딩한다는 심정으로 했었기 때문에 한 분을 정말 이제 끈덕지게 만나면서 그분한테 소개를 받아서 이렇게 소개를 받은 명단을 관리하는 이렇게 소개받고 소개받는 이런 정성을 들이고 소개받는 그거를 이제 엄청 신중하게 그리고 이제 열의를 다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하고 가장 오래 사업을 하고 계시는 이제 최미란 사장님을 만날 때까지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어떻게 최미란 사장님을 만나게 됐냐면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네.
네네. 좀 긴데 제가 얘기를 할까요? 네, 짧게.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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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게 9단계에서 만나게 된 분이시거든요. 이게 건너 이게 소개받고, 근데 소개받은 명단을 보면 목포를 갔다가 막 전주로 갔다가 막 이렇게 광주 갔다가 목포에서 막 이렇게 해서 천안으로 가서 이게 가게 된, 그래서 그 소개를 받는 것도 정말, 아, 이게 누군가의 도움이, 이제 없었으면 이게 연결된다는 것도 사실 어렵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구나. 그래서 정성을 다하고 내가 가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만이 내가 이렇게 사업을 진행해 나가는 게, 이게 가능하구나. 이거를 그때 젊었을 때부터 많이 느꼈습니다. 네.
맞아. 우리가 명단이 부족하면 사업하기가, 한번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실까요? 김의중 사장님이 카메라 받는 것도 굉장히 신경 쓰시고 박수를 많이 받는 것도 굉장히 신경 쓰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점 이해하시고 박수 확실하게 보내주시고 카메라 잡으실 때 저보다는 여기 김의중 사장님을 잘 잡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명단이 부족할 때 또 명단이 별로 없었을 때 이 사업을 잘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요즘 2세분들 매나테크에 많이 조인이 되는데 젊었을 때는 아직까지 사회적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명단을 뽑아내려고 해도 명단이 없잖아요. 진짜 적은 명단으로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내려면 김의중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한 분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소개를 받고 또 다른 사람을 소개받고 이렇게 비즈니스를 전개해 나가면 적은 명단으로도 충분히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만나고 이 사람이 아닌가 봐, 만나고 또 아닌가 봐, 이게 아니고 한 분을 끊임없이 만나면 그 한 분을 통해서 우리가 200명, 500명이 만들어진다라는 이야기를 괜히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런 결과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의중 사장님 키도 크고 얼굴도 너무 잘생겼잖아요. 모델해도 될 정도의 신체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을 하면 약간 좀 누가 보더라도 조금 어리숙하고 그런데 전 진짜 진짜 궁금한 것은 이게 컨셉인 건지 아니면은 실제로 좀 어리숙한 건지 이게 좀 진짜 궁금하거든요. 제가 오랫동안 봐왔지만 이게 볼 때마다 약간 헷갈리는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서 본인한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컨셉인 건지 아니면 실제인 건지
이게 긴장을 하면 좀 이런 부분이 좀 있고, 이게 맨날 제가 뭐 이렇게 막 바보처럼 막 이러는 게 아니고, <laughs> 예.
아, 제 바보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후원을 나간다거나 진짜 필요한, 전문 프로페셔널한 그런 느낌이 필요할 때는 정말 막 이렇게 막 열정적으로 하고, 이 사람이 어떤 분을 만났을 때는 저를 만나고 나서 그분이 저한테 목사님이시냐고 물어본 적도 있어요. 그래서 딱 한 번. 네, 한 번. 뭐 그런 적도 있고, 어떤 부분은 이제, 그렇습니다. 네.
우리 실제로 이제 우리가 남자분들, 여자분들 있으시지만 사업을 진행해 나가다 보면 여성분들은 제품에 좀 강합니다.
딱히 뭐,
제품의 매출도 잘 만들어내고 고객들도 잘 만들어내는데 남자분들은 매출에는 좀 약합니다. 가서 돈 이야기를 해야 되고 사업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무조건 사업적인 비전을 제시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매출은 굉장히 약한데, 김의중 사장은 한 달에 본인이 관리하는 고객의 매출이 6,000점, 10,000점을 일으킬 정도로 정말 옆에서 볼 때 진짜 진짜 대단하거든요. 야, 진짜 어떻게 저렇게 젊은 나이에 특히 남자인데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이크를 잡으면 이게 컨셉인 거지. 이게 늘상 헷갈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긴장을 하면 좀 그렇다라고 그러는데요. 오늘도 조금 긴장을 한 듯한 모습으로 비춰지기는 합니다. 일단 네.
근데 전략적인 게 좀 있어요. 네, 너무 처음부터 이게 멀끔한데 다가갔을 때도 막 뭔가 프로페셔널하게 이렇게 막 다가가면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 상대방이. 근데 약간 어리숙하게 하면서 그 긴장감을 약간 풀어주는 그런 전략을 이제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너무 말 잘하고 하면 사기꾼 같잖아. 막 이런 말로 그래서 본인의 어떤 포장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는 이제 잘할 수 있지만 일부러 조금 어리숙하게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결혼 잘했어요, 그죠? 아, 신부.
목사님이라는 말은 딱 한 번 들었는데 사기꾼 같다는 소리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막 이렇게 멀끔하게 생겼잖아요. 사기꾼처럼. 그래서 말까지 잘하면 이게 좀 NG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음으로, 진심으로.
그러면 컨셉인 걸로 하겠습니다. 두 분 아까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서 잠깐 나왔는데 지금도 보면은 뭐 울산, 부산, 진주, 전주 뭐 전국을 안 다니는 데가 없을 정도인데 두 분 혹시 한 달에 이렇게 운행하는 키로수로 따진다면 어느 정도를 달릴까요? 두 분 합쳐서?
저희가 합쳐서 보통 어저께 이제 안 그래도 이 질문을 했을 때 계산을 해봤어요. 계산을 해봤는데 제가 2021년도 8월에 차를 한 대를 뽑아가지고 올해까지 이제 지금 잘 타고 있는데 4년 4개월 됐더라고요. 4년 4개월 됐는데 34만을 탔어요. 34만을 타서 나눠봤어요. 그래서 52개월로 나눠보니까 한 달에 6,800km를 탔더라고요. 그래서 6,800km를 탔는데 6,800km를 이제 그 톨비, 한 달에 톨비 평균이 한 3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30만 원 이게 웃긴 게 전기차여가지고 아직까지는 40% 할인이 된 금액이 30만 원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이게 별로 밝히고 싶지 않은데 왜 밝히냐면, 왜 밝혔죠? <laughs> 하여튼 이렇게 많이 다닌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칭찬해달라는 거죠. 많이 다니니까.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와, 혼자서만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두 분 따로따로 활동을 하시니까 차도 따로따로 다니시는데.
보통 제가 많이 다니고 여기는 이제 그 다른 일하고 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다른 일, 무슨 다른 일 하는 거예요?
강의하고 이제 <laughs> 강의하고 사회 보고 제가 보통 더 많이 다닙니다.
아니요, 저도 네, 열심히 다니잖아요. 네.
네.
<laughs> 어쨌든 두 분 진짜 진짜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요즘 이 젊은 세대들이 집에 누군가를 초대해서 그분들을 뭐 식사를 대접을 하고 또 뭐 이 숙박을 제공을 하고 이런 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두 분은 그런 것 사업을 위해서 또 파트너분들을 집에 초대하기 위해서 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또 수도권에 올라오시면 뭐 이 주무실 곳을 제공하기 위해서 송도에 집을 장만하셔가지고 거의 매번 집에 손님들을 초대하셔서 식사 대접 다 하고 또 멀리서 오시는 분들 집에서 주무시게 하고 이렇게 노력을 하시거든요. 이게 쉬운 일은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요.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집에 사람들 많이 오시고 손님들 많이 오시면 힘들지는 않으세요?
힘든 점보다는 저는 원래도 이렇게 많은 이렇게 초대하는 거를 집에 초대하는 걸 되게 좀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이 사업을 하기 전에도 이제 신혼집에서 이제 <laughs> 소규모로 이렇게 초대를 이제 했었었는데, 그때는 소규모였죠. 그래서 이제 대접하는 게 어렵진 않았는데, 이제 사업을 하면서 이제 점점 이제 대규모로 확장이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아, 이렇게 많은 인원은 좀 힘들 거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께서 사업을 하시면서 파트너를 10명, 20명 이렇게도 초대를 하시면서 막 식사 대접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 되게 자연스럽게 그런 모습들이 저한테 젖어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대접을 좀 해드리고 식사를 대접하고 또 숙박도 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집이 좀 넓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냥 나도 언젠가 저렇게 해야지라는 그 생각을 계속 갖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조금 넓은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됐었고 그 집을 결정한 이유도 그런 마음이 좀 들어서 이제 독립해서 내가 이제 스스로 이렇게 좀 대접해드리고 또 숙박까지 좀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쉽지 않았죠. 그렇게 많은 인원을 이렇게 식사를 준비하고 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처음이 어렵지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우리 사업이 하다 보면 되게 쉬워지듯이 저도 하다 보니까 조금 수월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와주는 분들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돌아가실 때 초대받으신 분들이 더 되게 기뻐하시고 되게 기분 좋아서 가시는 거 보면서 아, 저한테 더 돌아온 혜택이 많구나를 느끼다 보니까 점점 그 준비하는 것들이 어렵지 않고 기쁘게 이제 하게 됐던 것 같고요. 또 특히 남편이 그 준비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와줘요. 그래서 뭐 청소도 하고 세팅도 하고 그래서 앞치마도 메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아, 그 모습이 되게 아름다워지면서 네, 더 이제 좀 시켜봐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많이 들게 됐습니다.
말끝마다 남편에 대한 칭찬은 빠지지 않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진짜 결혼 잘했어요. 우리 마스터 챌린지 우승도 하시고 또 우승자도 굉장히 많이 배출을 해내시고 계시는데 마스터 챌린지가 이렇게 강한 이렇게 장점으로 작용이 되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인지 또 특별한 노하우가 그 부분에 있으신지 그 부분 잠깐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마스터 챌린지를 이제 시즌 1부터 다 참여를 해서 도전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19시즌부터 지금 이제 하위 파트너 사장님들이 19시즌부터 매 시즌 빠지지 않고 지금 계속 우승하고 계시거든요. 이번 시즌도 두 분이 이제 우승을 하셨고, 근데 그 계기가 뭔지 이제 질문을 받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19시즌에 우승하셨던 분의 심사를 쫓아가서 심사하는 걸 옆에서 보고, 아, 나도 한번 심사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분이 이제 그 화보를 찍잖아요. 화보를 찍을 때 제 옆에 가가지고 처음으로 화보 찍는 걸 보면서 제가 정말 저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실제로 했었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도전을 해서 제가 시즌 21에 실제로 제가 화보를 찍어본 거예요. 1등을 해서. 가장 아레나 화보 가장 마지막 시즌에 제가 찍었습니다. 제가. 딴 사람 찍은 게 아니라 제가 찍었습니다. <laughs> 여기 못 찍었어요. 제가 찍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하고 나서 그게 이제 저한테 동기부여가 되니까 이건 무조건 심사, 그 다음에 화보까지 찍어야 된다.
그래도
저희 팀의 이제 정확한 목표는 그냥 해서 7%가 아니라 심사 보고 우승까지 해야 졸업할 수 있는 그런 게 됩니다.
그럼 우승할 때까지 계속 도전을 하게끔 시키는 방법을 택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우승할 때까지.
오, 꿈을 크게 가져라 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우리 김승연 사장도 여러분들 보시기에 별로 이렇게 살이 있거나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난 기수에도 또 도전하셔서 7% 이상 체지방 감량을 했다라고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두 분의 특별한 노하우는 매 기수 마첼에 도전을 하면서 파트너분들과 같이 으쌰으쌰를 해나가는 이게 가장 큰 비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2025년도에 두 분은 main line에서는 one time gold PD, one time silver PD, 그리고 qualify PD 다수, 그리고 두 번째 sideline에서는 qualify PD, 그것도 아까 우리 전주에 계신 김범준 사장님이 라이징 스타가 될 정도의 두 개 라인에 굉장히 좋은 결과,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어내셨는데 정말 멋진 한 해를 보내셨습니다. 2026년도에 목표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2025년도에 특별히 저희한테 많은 복이 흘러왔던 것 같아요. 저희가 잘해서가 아니고 그 파트너분들이 정말 훌륭한 파트너분들을 저희가 만났고 그분들이 정말 그들 삶에서 정말 열심히 고군분투하는 걸 저희가 봐왔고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이제 도와드리려고 노력했지만 저는 그분들이 얼마나 많은 헌신을 하고 그 자리에 올랐는지를 봤기 때문에 정말 이 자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또 우리 파트너분들 정말 인정드리고 박수 드리고 싶고요. 또 그 덕에 저희도 이제 COE로 같이 올라가게 된 게 정말 감사드리고, 하지만 그렇게 잘 되고 이제 빛나는 파트너분들이 있지만 아직도 이제 목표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좀 힘들어하시는 파트너분들이 분명히 아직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이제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정말 바닥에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경험을 했듯이 이제 그분들도 저희와 똑같은 경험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랑 다시 한번 또 COE 멤버로 선정이 좀 되는 목표를 또 가지고 있고요. 또 스폰서가 꿈을 꿔야 우리 파트너들도 같이 성장하고 꿈을 같이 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2026년도에는 안정적인 Q12 실버 PD로 도전을 하고 싶고요. 또 그에 더불어서 또 핀업까지 할 수 있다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두 분 25년도에 낸 성과보다도 26년도에 더 큰 결과를 만들어 내실 수 있도록 힘찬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pirit of Mannatech.